여러분 안녕하세요. MVB Garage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을 특별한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이천이십육 한화 K two 콘셉트 픽업 트럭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이 모델은 단순히 새로운 픽업 트럭이 아니라 미래를 향한 도전과 비전을 담은 혁신적인 프로젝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의 자동차 디자인과 기술력이 어디까지 발전할 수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 모델이기에 더욱 주목할 만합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한화 K two 콘셉트 픽업은 전통적인 픽업 트럭의 강인함에 미래지향적 감각을 더한 디자인으로 압도적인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전면부에는 대형 그릴과 공기역학적 설계가 적용되어 있으며 헤드램프는 얇고 날렵한 엘이디로 구성되어 있어 마치 첨단 전투 장비 같은 느낌을 줍니다. 전면 범퍼는 단단하고 견고한 이미지와 동시에 고급스러운 디테일을 갖추고 있어 도심과 오프로드 모두에서 어울리는 균형감을 완성했습니다. 측면부를 보면 대담한 캐릭터 라인과 입체적으로 돌출된 휠아치가 인상적입니다. 여기에 대형 휠과 세련된 알로이 휠 디자인이 더해져 역동적인 분위기를 강조합니다. 또한 픽업트럭 특유의 실용성을 위해 넉넉한 적재 공간을 갖췄으며 날렵한 roofline은 에스유브이 못지않은 세련된 비율을 보여줍니다. 후면부는 독창적인 테일 램프 디자인과 고급스러운 크롬 디테일이 적용되어 있으며 전자식 테일게이트 시스템으로 편리함까지 더했습니다. 실내는 또 하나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이천이십육 한화 K two 콘셉트의 인테리어는 단순히 운전석과 좌석을 배치한 공간이 아니라 첨단 기술과 럭셔리가 만나는 새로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대형 panoramic 디스플레이와 완전 디지털 계기판이 탑재되어 있으며 음성인식과 제스처 컨트롤 같은 최신 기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최고급 가죽과 친환경 소재를 활용한 시트와 트림은 럭셔리 에스유브이를 연상케 하며 넉넉한 공간 활용으로 패밀리카와 비즈니스 차량 모두로 적합합니다. Powertrain 역시 혁신적입니다. 한화 K two 콘셉트 픽업은 전동화 시스템 기반으로 개발되었으며 고성능 전기 모터와 차세대 배터리를 탑재해 강력한 출력과 효율적인 주행거리를 동시에 실현합니다. 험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도록 지능형 사륜구동 시스템이 적용되었으며 최신 주행 보조 시스템이 운전자의 부담을 최소화합니다. 특히 한화가 강조하는 부분은 지속 가능한 친환경 기술인데 전동화 시스템을 통해 배출가스를 최소화하면서도 강력한 주행 성능을 제공합니다. 이 차량은 단순히 한화의 첫 픽업트럭 콘셉트가 아니라 한국 자동차 산업이 글로벌 시장에서 새로운 길을 개척하겠다는 선언과도 같습니다. 디자인에서 기술까지 모든 요소가 혁신적이며 동시에 한국적인 감성을 담고 있어 전 세계 픽업 시장에서도 독창적인 포지션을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이천이십육 한화 K two 콘셉트 픽업 트럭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여러분은 이 모델이 양산된다면 과연 글로벌 시장에서 어떤 반응을 얻을 것 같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함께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MVB Garage였고 앞으로도 더 많은 최신 자동차 소식과 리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